네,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구동사는 hook up입니다. Hook up. 자, 첫 번째 뜻으로는요, 전원, 인터넷 등에 연결하다 또는 연결시키다 라는 그런 뜻이고요. 어, 보통 A를 B에 연결시키다 라는 그런 뜻으로 사용할 때는 hook up A to B, A를 B에 연결시키다 라고 할 때는 hook up A to B 이런 형태로 사용합니다. 예문 보시면 I should hook up my laptop to this projector. I should hook up my laptop to this projector. 자, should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조동사고요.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따라서 나는 나의 노트북 컴퓨터를 연결해야만 한다는데요. 어디에 연결합니까? To this projector. 이 프로젝터에 연결해야만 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I should hook up my laptop to this projector. 나는 이 프로젝터를 나의 노트북 컴퓨터에 연결해야만 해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수동태 형식을 써서요. Be hook의 과거분사 be hooked up, be hooked up to 라고 하면은 뭐뭐와 연결이 되어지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어, 밑에 보시는, 어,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수동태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뭐뭐가 되어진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과거 분사를 쓰게 되면은 뭐뭐가 되어진다라는 수동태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예문 보시면 My computer is hooked up to the printer. 자, be hooked up, 뭐뭐와 연결되어진다라고 했죠. 비동사 과거분사, 비동사 나왔고요. hook의 과거는 hooked입니다. 과거분사. hook의 과거분사도 hooked고요. 과거도 hooked입니다. 그래서 be hooked up 이라고 하면은 수동태가 돼서 뭐뭐와 연결이 되어지다. 즉, my computer is hooked up to the printer 라고 얘기를 하면 내 컴퓨터는 그 프린터와 연결이 되어 있어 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뜻으로는요. Hook up with, with를 사용해 주고요. Hook up with라고 할 경우에는 사람들과 만나다 또는 사람들과 어울리다라는 동사의 뜻이 있습니다. 예문 보시면 I will hook up with my friend and have lunch. I will hook up with my friend and have lunch. 자, 나는 내 친구를 만나서 점심을 먹을 거야 라는 현, 어, 미래 시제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hook up이 동사가 아니라 명사의 뜻으로서 사용될 때를 말하는 건데요. hook과 up을 붙여서 한 단어로 H O K U P, hook up을 한 단어로 써주시면 되고요. 이럴 경우에는 동사의 뜻이 아니라 명사가 돼서 부품, 장치 따위의 접속 또는 결합이라는 명사의 뜻이 되겠습니다.
예문 보시면요. 우리 에어컨이라는 거 많이 쓰는데요. 에어컨은 콩글리시고요. Air conditioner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the air conditioner hookup may cost extra charge. The air conditioner hookup may cost extra charge. 자, 모음 앞에 있는 the는 the라고 발음해야 되기 때문에 the가 아니라 the air conditioner라고 해줘야 되고요. 어, 에어컨 연결, 에어컨 연결을까지가 the air conditioner hookup이 되겠죠. May는 뭐뭐 할지도 모른다라는 뜻의 불확실한 추측을 얘기할 때 많이 쓰죠. 물론 may, might 어, 대체해서 쓸 수 있고요. Cost는 비용이라는 뜻인데 명사로는 동사로 쓸 때는 어떤 비용이 들다라는 그런 뜻이 있죠. 그래서 extra charge, 우리 뭐 back charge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추가 요금을 그런 말 쓰지 않고 extra charge라는 말을 미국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the, uh, the air conditioner hookup may cost extra charge. 그 에어컨 연결은 추가 요금이 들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